제일 중요한 거는 제조사 보증이 아직 이제 좀 살아있는 네, 차량이고 어, 더 뉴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제조사 보증 기간이 이제 오 년에 이제 십이만 킬로, 원래 다른 차들은 거의 십 년까지, 아, 시, 아, 십만 킬로까지밖에 안 되는데 얘는 이만 킬로 더 추가된 십이만까지 타셔도 네, 보증이 이제 네, 보증이 된다.
네. 살아있어요. 남아있어요. 오. 아. 네네. 음. 네. 남아있고. 좋다.
지금 이제 판매 가격은 오천만 원 선으로, 네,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눈길이나 빗길 뭐 이런 컨디션에서도 이제 주행 능력까지 우수하고, 예, 안전하고 우수한 차량이고요.
오천만 원. 안전하게. 오. 네.
일단은 등급 자체가 이제 베스트 셀렉션 원 등급이에요. 그래서 옵션도 풍부하고, 어, 대형 세단에 맞, 맞게끔 이제 안전 사양이나 편의 사양이 충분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.
음. 아, 중요하죠.
네.
오, 핸들까지 모두 다 브라운으로.
네.
와, 예쁘다. 네.
그리고 키도 카드키까지 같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
카드키도.
네.
음.